여러분, 여기 화개살이라고 하는 것은 꽃을 피운다는 뜻입니다. 어떤 걸 꽃을 피운다. 예, 자, 요렇게 화개살이 있는지 없는지를 살펴보는 것은 여기서 띠, 예, 자기 띠가 어떤 띠냐. 만약에 말띠다 그러면 말띠는 술이 있어야지 화개살이 있는 겁니다. 닭띠다 하면은 닭띠는 사주지지에 축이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양띠다 그러면은 양띠는 미가 있으면 화개살이 있는 겁니다. 그럼 용띠 같으면 용띠는 띠가 용띠죠. 진. 그러면 화개살이 있는 거죠. 소띠다 이러면은 소띠는 축이 있으면은 화개살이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띠로 구분을 해서 여기에 있는 띠가 요 밑에 있는 글자가 사주 지지에 있으면 화개살인데, 화개살 위에 요렇게, 그죠? 여기 쥐띠가 진토가 있으면은 화개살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갑진이 어딘가가 있겠죠. 시주에 있든 일주에 있든 연주에 있든 월주에 있든. 그러면 그 화개살이 앉아있는 자리에 이 오행이 어떤 오행이 떴느냐에 따라서 갑목이 떴다 그러면 이렇게 예술과 창작에 소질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만약에 을묘생이 미토가 사주 내 지지 안에 있다. 그러면 을목이 여기 기토 자리에 미토 자리에 위에 어떤 오행이 떴는지가 나올까요? 신금이 떴다. 신미다. 그러면 또 금에 분석과 실용에 예, 소질이 있다. 만약에 임수다. 임수인데 임수가 신자진 용띠가 임수가 일간인데 임수가 진토에 앉아있다. 화개방석에 앉아있다. 그럼 임수가 천간에 올랐다. 그러면 임수의 의미, 감성과 영감이 굉장히 풍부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또 예를 들어서 을사 일주다. 근데 띠가 소띠다. 근데 그 소띠라고 하는 글자에 신축이 있어서 화개 위에 신축이 앉아있다. 그러면 어떻게? 예, 금, 분석과 실용.
만약에 여기 토끼띠인 사람이 미토가 이렇게 있는데 미가 있으면은 토끼띠니까 미가 있으면은 화개가 있겠죠. 화개 위에 뭐가 있다? 기토가 있다. 김이라고 있다. 그러면 화개방석 위에 토가 앉아 있으니까 이 토의 의미는 안정과 사고력이 깊고, 예, 안정을 추구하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제 화개의 내용들을 간단하게 기록을 해놨는데, 화개살이란 띠를 기준으로 해서 진술충미가 있는 경우에 해당이 되는데, 그 진술충미 위에 어떤 오행이 위에 있느냐에 따라서 그 해석을 한다. 예, 안정과 사고, 여기 보면 창작과 예술 이래놨죠. 자, 화개 위에 만약에 원숭이 띈 사람은 진토가 있으면은 화개가 있는 겁니다. 진토가 있는데 여기에 갑목이 이렇게 떴다. 그러면 어떻게? 예, 갑목이라고 하는 화개의 의미는 예술과 창작의 소질이 있는 사람이다. 그 분야에 좋은 의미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렇게 화개방석이 꽃방석이라는 뜻입니다. 꽃이 여기 꽃이 피었어요. 근데 여기에 사람이 다 이렇게 앉아있는, 가부좌를 들고 앉아있는 형태예요. 그래서 화개방석은 꽃방석이라고도 하고 종교방석이라고도 하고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종교생활, 종교에 귀의하는 사람도 많고 또 종교 주지스님이나 또 신앙생활 하시는, 깊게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도 많고, 이렇게 창작의 의미가 있는 사람들은 또 예술 분야에 소질이 있는 사람들도 많다. 예, 그래서 만약에 임수가 여기 식신이 있다. 그럼 요거는 말하는 거죠. 말하는 거, 또 뭐 상담하는 것도 되고, 이 아랫사람도 되고, 그죠? 아랫사람도 제자들을 말하는 거죠. 이런 의미가 있으니까, 이런 의미. 요것도 화기방석이 어떤 오행이 있느냐에 대해서 이렇게 참고하셔가지고 자주 해석하는데 또 한 부분으로 쓰임이 있습니다. 이렇게 제가 잠깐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화개방석은 꽃방석이다. 화려한 방석이다. 그래서 화개방석이 있는 사람들이 또 앉아있는 데는 이골이 난 사람들이 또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